복을 주는 영상입니다. 영상의 천수경을 들으시고 세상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큰 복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12지신들을 두번 연속 클릭하고 댓글에 본인띠를 써주세요. 없던 복도 만들어서 100배 더 드리겠습니다. 그럼 천수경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천수천안관은 보살 광대하고 원만하며 걸림없는 대비심에 다란이를 청합니다. 자비로운 관세음께 절하옵나니 크신 원력 원만상호 가추 시옵고 천손으로 중생들을 거두 쉬오며 천눈으로 광명 비춰 두루 살피네 진실하온 말씀 중에 다란이 펴고 함이 없는 마음 중에 자비심 내어 온갖 소원 지체 없이 이뤄주시고 모든 죄업 길이길이 길이 없애주시네 수리, 수리, 마, 수리.